할렐루야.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시편 삼십육 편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인데요. 여러분 같이 열고 기도하겠습니다. 삼십육 편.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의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자, 오늘 찬송가는요, 좋은 찬송가인데, 자, 백삼십오 장, 백삼십오 장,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백삼십오 장, 어저께나 오늘이나 백삼십오 장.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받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공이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너무 좋은 찬양이죠. 찬송곡입니다. 자, 오늘 구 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 장 일 절에서 십 장 사 절입니다. 한 내용이기 때문에 에, 내용이 길지만 우리가 읽을 부분은 핵심적인 부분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입니다. 자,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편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왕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자, 오늘 그 본문은 구 장과 십 장 칠 절까지 말씀은 메시아 탄생과 북이스라엘의 심판입니다. 메시아 탄생. 자, 오늘도 그 메시아 예언자인 이사야의 중요한 예언이 나오지요. 예, 자, 그것이 일 절에서부터 칠 절 중간에 이제 바가 있는데, 자, 일 절에서 칠 절 그리스도의 탄생 예언입니다. 팔백 년 전에 그리스도께서 등장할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역이 갈릴리에서 시작될 것이다. 예, 갈릴리는 그, 예, 그 팔레스타인의 그 인구 분포로 보면, 예, 순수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수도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다에 거하고요. 그 다음에 북쪽은 이제 갈릴리 지방은 좀 이렇게 좀 변방이고요. 또 이렇게 주목받지 못한 곳이고요. 예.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사마리아가 있고요. 예, 그런데 이제 주님의 사역이 어디서 된다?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에서 있는 걸 이미 예고했죠. 주님은 예, 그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에서 조금 떨어진 베들레헴에서 났지만은 예, 다윗의 후손으로 이제 나사렛 동네에 가서 나사렛 사람으로 자랐고, 그 다음에 사역도 공생애 시작할 때 어, 예, 회당에서 예루살렘 예, 회당에 들어갔다가 이제 갈릴리에 가서 주로 사역을 갈릴리 가서 합니다. 예, 그게 영적인 뜻이 있죠. 자, 그걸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탄생에 따른 즐거움과 평화를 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 예, 하나 우리가 적용으로 생각할 것은 뭡니까? 멸시와 천대의 지역인 갈릴리가 예수님의 활동 무대와 또 현장이 되므로 각광을 받습니다. 예. 자, 이건 뭘 얘기합니까? 우리도 과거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함께할 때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함께할 때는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각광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 영적 원리입니다. 그렇죠? 시몬 베드로가 갈릴리 어부로 누구도 주목할 필요가 없는 그 당시에 그저 one of fisherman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를 찾아와서 정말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고 사도가 되니까 그는 정말 교회사의 큰 인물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뭐 사도 바울 못지않은 큰 역할을 하지요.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정말 우리가 어떠한 과거를 살았든지 지금 어떠한 존재인지 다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의 쓰는 사람이 되면, 우리가 주님께 붙들리면 이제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이름과 함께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요, 북이스라엘 심판인데 구 장 팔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요. 자, 그, 어, 결국 칠 장 일 절부터 시작된 북이스라엘 멸망에 대한 최종 예언입니다. 자, 그래서 죄악되고 타락한 문화에 대한 에, 그 미련을 못 버리는 완악함을 적고 있는데 그것이 심판의 원인이 되지요. 자, 그것이 구 장 팔 절 십 절입니다. 구 장 팔 절, 구 절 십 절인데 거기 보니까 구 절에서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예. 십 절에 가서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다 하는도다. 예. 자, 결국 여러분 그 완악함, 완악한 마음, 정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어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되 첫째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 마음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에서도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 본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요전에 우리 시편에서도 그렇죠. 하나님이 마음을 창조하였나니. 그래서 마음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하나님이 움직여야 되고 하나님을 마음의 보좌에 늘 모셔야 됩니다. 그가 복된 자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요, 하나님 쓰시는 자입니다. 그러나 북왕국은 에, 정말 그 자꾸 그 주변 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 그, 하나님을 이제 정말 이렇게 자꾸 에, 외면하고 또 이제 거역하니까 그 완악한 마음으로 멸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어, 자, 그래서 오늘 그, 그 중에 또 이십일 절, 마지막 이십일 절 보니까요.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러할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하나님, 하나님 없는 그 사회는요, 문화는, 나라는 어떻습니까? 오늘 그 잘 구 장 십팔 절에서 십 장 사 절에서 진리가 부재하고요, 불공평이 이제 횡행하고 착취가 심해지고 수탈이 극심해집니다. 자, 결국 그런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거지. 예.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북왕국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정말 모두가 망하는 곳에 갔다 할지라도 한 가지를 하나님께 순종하여 거기서부터 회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예? 정말 힘들다고 정말 그냥, 그냥 그 아직도 소망과 또 아직도 그 불씨가 있는데도 미리 그냥 넘어지고 포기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참 그건 어리석은 겁니다. 다 망한 것 같아도 여러분 큰 일도 한꺼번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깜깜한 어둠 속에서 빛 하나 조그만 성냥빛도 마침내 그 어둠을 물, 물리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그러한 줄 믿고, 여러분 한꺼번에는 안 되지만 하나 순종하면 둘을 순종하고 둘을 순종하면 마침내 불순종의 어두운 그림들이 다 이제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과거가 어떻든 자신이 어떻든 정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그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스테이지가 되고 우리의 인격이 그리스도가 임재하는 그런 그릇이 되고, 그렇다면 우리는 온 세상의 왕이시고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이름과 그 영예만큼 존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순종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우리 베다니 온 성도들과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도 이사야를 통해서 주님이 갈릴리에서 활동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갈릴리는 그 당시에 어부, 어부들, 어부들이 있고 유다, 유다 예루살렘에 비하면 참으로 열악하고 정말 그런 에, 스펙이 없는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정말 그렇게 천시되는 곳이었으나 주님은 굳이 갈릴리에 가서 주로 활동을 하셨고 거기서 주로 또 사도들을 제자들을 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다 할지라도 주님과 모든 일을 같이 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나의 스펙이 아니라 주님의 스펙으로 살고 나의 어떤 그 목적과 또한 그 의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으로 모든 일 그리스도 안에서 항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평생 한 것보다도 내가 주님과 함께 한 잠깐이라도 더 큰 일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결과될 줄로 믿습니다. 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